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30장입니다. 말씀 봉독은 6절에서 9절까지 하겠습니다. 보발꾼들이 왕과 방백들의 편지를 받아가지고 왕의 명령을 따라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두루 다니며 전하니 일러스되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 남은 자 곧 앗수르 왕의 손에서 벗어난 자들에게로 돌아오시리라. 너희 조상들과 너희 형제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멸망하도록 버려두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니라. 그런즉 너희 조상들같이 목을 곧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 돌아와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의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가 사로잡은 자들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하였더라. 아멘. 히스기야의 개혁은 단지 성전을 깨끗하게 하는 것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히스기야는 모세 율법책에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지만 여러 사정과 이유로 지금까지 지키지 못하고 있던 하나님의 유월절에 주목합니다. 그리고는 온 백성들을 모아 여건이 어렵다고 하여 하나님의 유월절을 등한시하지 말고 앞으로는 모두가 힘써 이 절기를 지킬 것을 명령합니다. 하지만 처음에 백성들은 아무리 왕이 명령한다고 할지라도 모세 율법책에 기록된 그대로 유월절을 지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일이 실패할 것이며 성공한다고 하더라도 처음 몇 번 지키다가 이후에는 사람들의 관심이 점점 사라지면서 다시금 없었던 일이 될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우려와는 다르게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율법에 기록된 대로 모두가 예루살렘에 모여 하나님의 유월절을 지켜보니 그 기쁨이 모두의 기대를 완전히 넘어설 정도였습니다. 역대하 30장은 그날의 풍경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히스기야 왕이 온 백성이 힘을 모아 유월절을 지키고자 말했을 때 사람들은 그 일을 이룰 수 없다고 수많은 이유들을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무리 왕이 명령한다고 할지라도 이 일은 이루어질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유월절 절기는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그 명맥을 굳건히 유지해오고 있는 것입니다.
고 정주영 회장은 처음부터 자동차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자동차와 관련된 일을 할 때마다 참으로 기가 막힌 사건들 때문에 실패를 경험해야 했습니다. 아도 서비스라는 자동차 수리센터를 세워 80명의 직원을 두고 운영했는데 어느 날 건물에서 불이 나서 건물은 물론 그 안에 있던 기계와 자동차까지 모두 전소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완전히 빈털터리가 된 고 정주영 회장은 한국전쟁을 겪으며 당시 우리나라에게 가장 필요한 산업은 바로 건설업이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자동차 수리공장 사장이 순식간에 건설사 사장이 된 것입니다. 건설사로 모은 돈을 가지고 다시 자동차 사업에 손을 대려고 하자 이번에는 주변의 사람들이 그를 만류합니다. 건설 사업을 이렇게 크게 성공하였는데 어째서 아무런 기반도 없는 자동차 사업을 시작하여 모험을 하느냐고 말입니다. 하지만 고 정주영 회장은 이 사업을 밀어붙여 오늘날 현대자동차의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반복되는 실패와 주변의 만류가 있을 때마다 고 정주영 회장은 입버릇처럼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당신은 그거 해봤어? 안 될 것이다. 실패할 것이다. 라며 자신을 만류하는 사람들 역시 자신처럼 한 번도 직접 경험해보지 않고 그저 생각만으로 판단한 것이기 때문에 그들의 말을 들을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정 회장은 실패하더라도 자신이 직접 경험해봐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히스기야 왕이 선포한 유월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사실 모세율법에 기록된 그대로 유월절 절기를 지켜본 적이 없습니다. 다윗 왕 이후 이스라엘은 나라가 둘로 갈라지고 또 외부 적들의 끊임없는 침략은 물론이거니와 내부에서 일어나는 우상숭배로 인한 분열과 갈등의 문제로 참으로 평안할 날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이러한 이유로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하지만 히스기야 왕은 고 정주영 회장의 입버릇처럼 백성들을 향해서 당신은 해봤어? 라고 말하며 이 힘들고 어렵다는 핑계 그만대고 모두가 힘을 모아 하나님의 말씀의 뜻 따라 유월절을 지키자고 다짐한 것입니다. 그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대성공이었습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지만 그 일은 분명히 일어난 것입니다. 이 엄청난 성공은 정확한 계산과 계획에 의한 것이 아니라 실패를 무릅쓰고 도전한 굳건한 의지와 결단의 때문인 것이었습니다. 믿음은 정확한 계획 혹은 확실한 준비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믿음은 결단인 것입니다. 믿음은 잘 될 것 같은 확신이 있을 때가 아니라 안 될 것 같을 때, 그래서 두려움과 절망이 몰려올 때 비로소 필요합니다. 지금은 모든 환경이 안 될 이유와 실패할 수밖에 없는 무수한 증거들을 보여주지만 바로 그러한 순간에도 믿음으로 결단하여 포기하지 않을 때 비로소 기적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회당장 야이로는 어렵게 예수님을 찾아가서 자신의 아픈 딸을 고쳐달라고 간청하며 예수님을 집으로 모시고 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도착했을 때 이미 그의 딸은 숨을 거둔 이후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 순간에 야이로를 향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두려움이 아닌 믿음을 선택했을 때 야이로는 죽었던 딸이 다시 살아나는 기적을 그 두 눈으로 직접 목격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실패의 증거들은 사실 너무나 분명하고 확실한 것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아직 성공하지도 못했지만 또한 동시에 실패하지도 않았습니다. 설령 우리가 실패한다 하더라도 그 한 번의 실패로 우리의 인생이 절망으로 곤두박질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몰려올수록 더욱 믿음의 결단을 내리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더욱 큰 믿음으로 승리를 바라보며 꿈꾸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인생의 힘들고 어려운 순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믿음뿐입니다. 아무 증거가 보이지 않고 아무 소리 들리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역사는 여전히 우리를 향해 있으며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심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귀한 믿음의 결단을 통해서 도전하고 또 도전하여 반복되는 실패 앞에서도 낙심하지 말고 뒤돌아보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더욱더 큰 기대와 꿈을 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 믿음의 기대를 통해서, 믿음의 결단을 통해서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우리의 말의 습관이 바뀌고 우리의 행동이 바뀌며 우리의 운명이 변화받는 그 놀라운 기적을 반드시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귀한 역사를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